자, Small size, 자, 검정과 베이지색, 또 그리고 바늘은 3.5 대바늘입니다. 자, 코잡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자, 60코를 잡고 안뜨기 뜨세요. <clears throat> 안뜨기를 쭉 내려갑니다. 자, <clears throat> 겉뜨기로 쭉 내려갑니다. 자, 두 코 남기고 돌아갑니다. 두 코 남기고, 자, 첫 코를 빼고 안뜨기로 쭉 올라가 주세요. 자, 겉뜨기. 자, 두 코 남기고 이렇게 해서 또 첫 코 빼고 올라갑니다. 겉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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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두 코 남기고 돌아가고.
이렇게 해서 두 코 남기기를 8번 해줍니다. 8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번. 8번 돌았죠. 그리고 안뜨기 왔으면 이제 겉뜨기로 내려갈 때, 자, 겉뜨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여기에 표시를 하세요. 그리고 쭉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두 코를 또 돌아가세요. 자, 첫 코를 빼고, 자, 여덟 번째에서 이제 아홉 번째 갈 때 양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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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 이렇게 줄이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 하나, 둘, 셋, 넷 오른쪽에 4개 달고 마지막, 자, 18개에서 한 번 돌고 2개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돌았어요. 이번 4번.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쭉 이쪽 놔두고 정수리 꼭대기까지 올라갑니다. 중심. 자, 꼭대기까지 왔으면 안뜨기로 뜨시면서 실을 바꿔주세요. 자, 실을 바꿔서 안뜨기로 끝까지 내려갑니다. 자, 안뜨기로 내려가면서 아까 표시해 놓은 거, 자, 이 다음 단부터는 지금 요거 곤색 처음 하는 것처럼 똑같이 따라해 주세요. 그래서 8조각 떠주시면 돼요. 자, 두 코씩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돌았잖아요. 그러면은 안뜨기로 쭉 이렇게 오세요. 그리고 이제 겉뜨기를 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코에 표시만 하세요. 일단 여기서 되돌 거니까 하나, 둘, 이제 쭉 올라가서 뜨고 뜨고, 자, 여기 두 코, 이게 아홉 번째 도는 거예요. 아홉 번째 빼고, 안뜨기로 쭉 가서, 안뜨기 쭉 가서 안뜨기, 안뜨기 뜨고 표시한 곳에서 돌아갑니다. 이제 이렇게 표시한 곳에서 안뜨기에서 여기는 열, 여기는 아홉 번째, 여기는 이제 처음 돌아가는 거죠. 첫 코를 빼고, 자, 겉뜨기로 쭉 올라오고 여기 두 코를 빼고 또 뒤집었습니다. 첫 코를 또 빼고 이렇게 해서 네 번 돕니다. 네 번. 자, 두 코 남기고 다시 이렇게 다시 돌고, 자, 이렇게 와서 또 다시 세 번째, 자, 이번에도 이쪽도 세 번째 이렇게 8번 돌고 9번째부터는 양쪽 다 돕니다. 여기 자, 이렇게 돌고, 자, 이제 이렇게 돌았죠. 4번 돌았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돌았고, 그러면은 이 중심코가 둘, 넷, 여섯, 여덟, 열, 12코가 남았어요. 12코. 자, 12코 남았을 때는 쭉 이렇게 꼭지까지 여기까지 다 뜹니다. 뜨고 실을 바꾸세요. 여기까지. 자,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네 조각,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조각, 총 8조각을 떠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제 모아서 꼬맬 거예요. 자, 꿰맬 건데 이쪽에 실이 매달려 있잖아요. 이쪽에서 끊어주세요. 그리고 이쪽은 한 코에 하나씩, 이게 첫 번째 코잖아요. 첫 번째 코에 이렇게 쏙. 자, 이쪽은 자, 한 코에 하나씩 하면 구멍이 뻥뻥 뚫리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닥을 잡습니다. 이쪽은 다 마감됐기 때문에 한 코에 하나씩 그냥 이렇게 뜨시면 되고, 이쪽은 한 코에 하나 하면 여기 중간이 이렇게 비어요. 구멍이 뚫리거든요. 그래서 전 코와 이 코를 같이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얕게 해야지 이렇게 끝에 간당하게 하세요. 그래야 이음선이 두껍지 않아요. 자, 그리고 요 전 코와 다음 코를 이렇게 겉뜨기로 보일 때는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한 코, 요 전 코와 이 코를 그냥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꿰매주세요. 그러면은 표시가 안 나고 예쁘게 되죠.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끝까지 꿰매주시면 이제 되겠습니다. 자, 꼭지 부분이 <clears throat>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꼬매는 게 끝났어요. 이렇게 구멍이 살짝 뚫려 있죠. 그러면은 여기 맨 마지막 단 <clears throat> 거기로 한번 이렇게 돌아주세요. 이렇게 살짝 꼬매는 것처럼. 이렇게 한번 쏙 꼼꼼하게 돌아주시면은 가운데가 이렇게 좀 오그라지면서 예쁘죠? 자, 이렇게 해서 속에서 <clears throat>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실은 그냥 이렇게 쭉 타고 한 풀어지지 않게 한 두 번만 이렇게 한 번이나 두 번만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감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다 마무리해 주시면 이제 모자가 완성됐어요.